혹시 그런 사람이 있으신가요? 문득 목소리가 듣고 싶어지는 사람. 터벅터벅 힘 빠진 걸음으로 집에 들어서면 고생했어 하며 따뜻하게 맞아주는 사람. 힘들 때 아무 설명 없이 외롭다 세 글자를 문자 메시지로 보내면 3초 안에 연락이 오는 사람. 이 중에 한 사람만 있다고 해도 살아갈 만하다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라디오 작가 시절 내가 쓴 오프닝이 방송으로 나간 뒤 한 통의 문자를 받았다. 딸, 외로워? 엄마에게 나의 오프닝은 언제나 딸의 안부였다. 엄마는 매일 같은 시각 시그널이 울릴 때마다 라디오에 바짝 다가가 귀를 기울였다. 오프닝이 끝나고 첫 곡이 흐를 때면 엄마는 답장하듯 문자를 보내주곤 했다. 방송 일을 시작한 지 13년째 되던 해 봄, 엄마는 더 이상 나의 오프닝을 듣지 못했다. 그해 겨울, 엄마는 세상을 떠났다. 안녕하세요. 힐링필드입니다. 오늘은 박애희 작가가 2019년에 쓴 엄마에게 안부를 묻는 밤이란 책을 준비했습니다. 펴낸 곳은 걷는 나무입니다. 10년 넘게 방송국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저자는 13년 차가 되었을 때 엄마가 돌아가셨고 그로 인한 슬픔과 그리움으로 많이 힘들었지만 사랑하고 사랑받던 기억이 상실과 함께 살아가며 다시 시작하는 법을 가르쳐 주었다고 합니다. 저자는 기쁨보다 아픔, 높은 곳보다 낮은 곳, 강한 것보다 약한 것, 눈부신 것보다 쓰러져가는 것들을 사랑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하는 것들에 대해 계속해서 글을 쓸 작정이라고 했는데요. 2020년에 펴낸 인생은 언제나 조금씩 어긋난다와 2021년에 나온 견디는 시간을 위한 말들이란 책을 보더라도 그 작정을 얼마나 잘 실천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고통과 불안 속에서 매일을 견뎌내는 이들에게 삶을 단단히 지켜내는 법을 알려주고 있으니까요. 엄마에게 안부를 묻는 밤은 내 일상에 묻어있던 엄마와의 추억을, 그리고 그때는 미처 몰랐던 엄마의 마음을 알아버린 딸의 이야기입니다.
누군가는 언제든 전화를 걸면 반갑게 맞아주는 엄마의 휴대폰 번호를 갖고 있을 것이고, 누군가는 이제 더 이상 수신이 안 되는 엄마의 번호를 차마 지우지 못하고 있을 거고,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아예 그 번호조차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박애희 작가가 들려주는 엄마에게 안부를 묻는 밤은 나의 안부를 걱정하고 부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는 엄마의 문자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뼈아픈 당신의 한마디. 내가 네 새끼냐? 어머니의 칼끝에는 평생 누군가를 걷어먹인 사람의 무심함이 서려 있다. 김애란의 단편소설 칼자국의 첫 문장을 읽는 순간 나는 엄마를 떠올릴 수밖에 없었다. 소설 속의 어머니가 20년 동안 칼이 종이장처럼 얇아지도록 썰고 자르고 다지면서 딸을 키운 것처럼 나의 엄마도 무수한 식당을 차리고 칼질을 하며 우리를 키웠으니까. 그런 엄마의 모습을 떠올리자 소설의 첫 문장에 한마디를 더 보태고 싶은 충동이 들었다. 어머니의 칼끝에는 평생 누군가를 걷어먹인 사람의 무심함, 그리고 위엄이 서려 있다고. 엄마에겐 그런 게 있었다. 자신의 음식과 노동에 대한 자부심, 정직한 땀으로 아이들을 키워내고 있다는 당당함. 지금와 생각해보면 그것은 최선을 다해 살고 있는 부모들이 갖는 위엄 같은 것이었다. 내가 20살이 되고 30살이 되면서 엄마는 늙어갔다. 세월이 흐르면서 나는 그 위엄을 조금씩 잊어갔다. 성장한 딸들이 그렇듯 엄마에게 잔소리하는 날이 많아졌다. 세상에 나가 주워들은 게 있다고 아는 척도 많이 했다. 아들들을 결혼시키고 나서 혹여 엄마가 시어머니 행세를 하는 것 같으면 그러면 안 된다고 엄마를 가르쳤다. 딸의 주제넘은 충고를 한두 마디 듣던 엄마는 결국 내 잔소리가 길어지면 일갈하곤 했는데 그 말은 소설 속 어머니가 딸이 자신을 나무라거나 동정하려고 할 때 성질을 내며 했던 말과 토시 하나 다르지 않았다. 내가 네 새끼냐? 그런데도 나의 잔소리는 더 심해지기만 했다. 언젠가 지리산으로 엄마 아빠와 여행을 갔다. 콘도에서 화장을 지우는 엄마를 물끄러미 바라보다 엄마의 코 주변 모공이 많이 넓어진 걸 발견했다.
자세히 보니 몇 군데는 손으로 피지를 짜서 더 커져 있었다. 그걸 보자니 괜히 속이 상해서 핀잔을 줬다. 아니, 그렇게 될 때까지 뭐 했어? 순간 엄마는 어이없는 표정으로 아빠를 향해 구조 요청을 하듯 말했다. 여보, 얘가 내 코가 이렇게 될 때까지 뭐 했냐네? 아차 하며 입을 때리고 싶은 순간 엄마는 변명하듯 말했다. 피부 관리할 시간이 있었게? 먹고 살기도 바빴는데. 엄마의 얼굴은 잠시 외로워졌다. 반성은 짧고 잘못은 반복된다. 폐렴 예방주사를 맞으러 대학병원에 갔다 온 엄마가 녹초가 되어서 내게 전화를 한 적이 있다. 주사 한 대를 맞는데 접수하고 기다리는 시간이 어마어마했던 엄마는 잔뜩 화가 나 있었다. 아니, 주사 한 대 맞으러 갔다가 병을 얻어서 온 것 같다니까. 그러니까 예약하고 가야 한다고 했잖아. 그렇게 갔으면 됐을 텐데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니? 한창 원고를 쓰던 중이라 갑자기 짜증이 치밀어 오른 나는 날카롭게 반응했다. 그러니까 그 말은 내가 예약을 했어야 한다는 뜻이야? 엄마의 대답을 듣지도 않고 말을 이었다. 엄마가 미리 말해준 것도 아니고 내가 일일이 그걸 다 어떻게 챙겨. 내가 놀아? 일하는 것도 정신없어 죽겠는데. 그럼 나한테 예약해달라고 말을 했어야지. 말도 안 하고 혼자 갔다 와서는 예약 안 했다고 나한테 뭐라고 하면 어떡해. 갑자기 엄마가 조용해졌다. 잠시 후 엄마는 알았어. 앞으로 너한테 무슨 말을 하나 봐라. 하고 전화를 끊었다. 사실 엄마는 내 탓을 하려는 게 아니었을 거다. 너무 힘들어서 그저 딸에게 하소연하고 싶었을 뿐. 엄마는 딸의 말에 마음이 상했다. 어쩌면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를 투병에 대한 두려움과 자신의 신세를 상상하며 서글펐을지도. 그로부터 일주일 뒤 엄마와 병원에 다녀오는 길에 한 식당에 들어갔다. 펄펄 끓는 순댓국을 앞에 두고도 엄마는 여전히 말이 없고 냉랭했다. 엄마, 아직도 화났어? 엄마는 무언가를 잃어버렸지만 찾기를 포기한 사람 같은 얼굴로 말했다. 정 떨어졌어. 딸도 다 소용없어. 엄마에게서 한 번도 듣지 못한 말이었다. 내게 화가 나고 실망한 적이 없을 리 없겠지만 자식도 남이라는 것을 고백한 적은 없었다. 6개월 뒤 엄마는 조혈 모세포 이식을 마치고 늘 머물던 슈퍼의 쪽방 대신 성산동에 마련한 작은 아파트로 들어갔다. 작고 오래되고 초라했지만 엄마와 아빠만을 위한 새 집이었다.
출근하듯 엄마의 상태를 살피러 가니 엄마가 소파에 앉아 거실 창으로 들어오는 햇볕을 쬐고 있었다. 나를 보자 엄마는 애써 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햇볕이 참 좋다. 엄마의 희미한 미소가 채 가시기도 전에 나는 분위기를 엎어버렸다. 엄마의 손에 들린 대파 때문이었다. 이식을 마친 환자는 면역력이 신생아보다 약하다. 그래서 병원에선 보호자들에게 멸균 관리법과 이런저런 소독법을 철저하게 교육시킨다. 작은 균 하나가 생명을 위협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엄마가 흙이 잔뜩 묻은 대파를 다듬고 있었던 것이다. 나는 아빠에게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수없이 말을 해줬는데도 나만 없으면 이렇게 사고가 나다니. 나는 폭발하고 말았다. 힘들게 이식을 받아놓고 이런 거 하나도 조심을 하지 못하느냐. 도대체 몇 번을 말해야 하느냐. 언제까지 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야 하느냐. 원망과 비난을 쏟아냈다. 나는 몰랐다. 내가 죽음에 대한 공포를 느끼고 있다는 것을. 두려움이 나를 극도로 예민하게 만들었다는 것도. 그때 아빠가 딸 얼굴도 보지 못한 채 짓던 씁쓸한 표정을 생각하면 지금도 마음이 아프다. 아빠 얼굴 뒤로 흐르던 엄마의 말은 또 얼마나 아팠던가. 내가 죽어야지. 내가 빨리 죽어야지. 점심 무렵 나는 청국장을 끓이고 고등어를 구워 상을 차렸다. 엄마와 아빠는 슬프고 서글픈 표정으로 상 앞에 앉으셨다. 엄마는 찌개를 한 숟갈 뜨더니 말했다. 청국장이 참 맛있다. 오랜 시간이 지나고 다시 칼자국을 꺼내 읽으며 나는 뒤늦게 엄마가 왜 죽어야지라는 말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헤아린다. 엄마는 그날 딸이 쏘아붙인 말에서 수없이 많은 칼질로 새끼를 거둬먹인 어미만의 위엄을 잃은 것이다. 자식들 짐으로 전락한 당신 처지 또한 비관했으리라. 새끼들은 날카로운 손톱으로 아무렇지 않게 어미의 가슴을 할퀴어놓고는 잊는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어미를 떠나보내고는 가끔씩 운다. 종알거리는 작은 입에 대고 외치던 그 말, 내가 네 새끼냐? 하는 그 팔팔한 말이 듣고 싶어서, 그래도 내 새끼지 하는 그 다정한 말이 듣고 싶어서.
이별이 슬픈 진짜 이유. 주는 사람. 세상 모든 엄마를 칭하는 또 다른 말이 있다면 이보다 적당한 말이 없을 거라고 나는 늘 생각했다. 반면에 자식은 받는 사람이라고 여겼다. 자라는 동안 이런 나의 인식은 하나의 버릇이 되어갔다. 늘 내주기만 해야 하는 이의 지루하고 고단한 삶을 들여다보는 대신 게으르고 무심한 자식의 자세로 일관하는 일이 어느새 너무 자연스러워지고 있었다. 어느 날 자식의 뻔뻔함을 묵묵히 넘기던 엄마는 폭발해버렸다. 큰아버지의 맏딸인 나이 많은 사촌 언니가 엄마를 찾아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던 날이었다. 당시 중학교 2학년이었던 나는 학교에서 돌아와 가방을 아무렇게나 던져놓고는 늘 그렇듯 아무 생각 없이 엄마에게 말했다. 엄마, 나 배고파. 내 말이 끝나자마자 엄마의 얼굴이 벌게졌다. 엄마는 잔뜩 흥분해서 내게 소리를 질렀다. 그 정도 컸으면 알아서 차려 먹어야지. 언제까지 엄마가 차려줘? 지금 언니랑 얘기하는 거 안 보여? 나는 당황했다. 문제가 무엇인지 금방 알아차리지 못했다. 시간이 한참 지나고 그날의 일을 오래 곱씹고 나서야 짐작했다. 엄마의 상황 따위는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나를 먼저 챙겨달라는 이기적인 딸을 한참 어린 손아래 사람에게 들킨 엄마의 심정을. 그때뿐이었을까? 밖에서 일을 하고 와서도 끝도 없이 이어지는 가사노동을 하는 엄마를 나는 돌아본 적이 별로 없었다. 엄마가 아플 땐 어땠나? 입원했다 퇴원한 며칠 뒤에도 무거운 몸을 이끌고 쌀을 씻던 엄마를 지켜보던 내가 아니었나. 우리는 그렇게 천금 같은 엄마의 피로를 무심하게 지켜보거나 외면하면서 엄마가 주는 것을 그저 받고만 살아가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철없는 딸도 나이를 먹었다. 결혼을 했고 가사노동의 부담이 어떤 건지 조금씩 알아가고 있었다. 신혼 때 딸 집에 온 엄마를 위해 밥을 차려드렸다. 이것저것 살림이 서툰 딸을 돕기 위해 잠시 들른 엄마는 허기진 상태였다. 급한 대로 냉동실에 넣어둔 소고기를 꺼내 된장과 약간의 고추장, 마늘, 참기름을 넣고 주물럭거린 뒤 냄비에 넣어 달달 볶다 물을 부어 고기 육수를 냈다. 거기에 깨끗이 씻은 시금치를 넣고 한 소끔 끓여 얼른 상을 차렸다. 시금치국과 밥 한 공기 그리고 엄마가 보내준 김치, 단출한 한 끼였다. 엄마의 반응은 예상 외였다. 어쩜 이렇게 잘 끓였니? 정말 맛있다.
늘 내주기만 하던 엄마는 겨우 국 한 그릇에 감동을 했다. 마음이 갑자기 말랑해졌다. 나는 셀 수도 없이 엄마 밥을 얻어먹고 살았는데 이제야 겨우 시금치국 한 그릇을 내드리는구나. 며칠 뒤 시댁 집들이를 하느라 처음으로 갈비찜을 하고 남은 걸 담아 엄마에게 갖다 드렸다. 더 맛있으라고 살짝 데운다는 게 그만 타기 직전까지 졸아버린 갈비찜을 아쉬운 대로 가져갔다. 엄마는 한 입 맛보더니 잘했네? 짧게 칭찬했다. 그 순간 나는 봤다. 붉게 물들던 엄마의 눈시울을. 이제 주부 10년 차를 넘긴 나는 할 줄 아는 요리가 꽤 된다. 엄마에게 배운 대로 디포리와 마른 새우를 넣고 깊은 육수를 내서 황태국도 끓이고 마른 고사리를 불리고 삶아 엄마처럼 아주 약간의 물엿을 넣고 볶아 감칠맛 나는 고사리 나물도 만들고 엄마가 자주 해주던 반짝반짝 윤기나는 우엉조림과 볶은 당근을 넣고 김밥도 자주 해먹는다. 요리할 때마다 한 번씩 엄마 생각이 난다. 엄마도 좋아했을 텐데, 잘 드셨을 텐데. 어느 동화에서 그랬던가? 이별이 슬픈 건 더 이상 그 사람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이라고. 맞다. 지금 나는 사랑을 받을 수 없어서 슬픈 게 아니라 줄 수 없어서 슬프다. 한없이 내주던 엄마에게 아무것도 줄 수 없다는 게 그 무엇보다 나를 아프게 한다. 조금 더 의연하게 살아가기 위해. 영화 리틀 포레스트는 휴식 같은 영화다. 앞만 보며 달리느라 지칠 대로 지친 청춘들에게 눈부신 자연을 보여주며 잠시 쉬어가라고, 쉬어야 다시 뛸 수 있다고 말한다. 자연 한가운데에 서 있는 주인공 혜원은 청춘 그 자체라고 해도 될 만큼 맑고 싱그러웠다. 그런데 영화가 끝나자 내겐 혜원이 아닌 혜원 엄마의 목소리와 이야기가 여운이 남았다. 특히 혜원이 10살 무렵 엄마가 해준 이야기가 그랬다. 엄마, 나 왕따인 것 같아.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하고 노는데도 안 끼워줘. 내버려둬. 네가 반응하잖아? 그러면 걔들은 신나서 더 그럴걸? 난 완전 속상한데 엄마는 아무렇지도 않잖아. 위로도 안 해주고. 너 괴롭히는 애들이 제일 바라는 게 뭔 줄 알아? 네가 속상해하는 거. 그러니까 네가 안 속상하면 복수 성공.
통통 튀는 것 같은 무심한 리듬감으로 엄마가 딸에게 하는 대사를 들으면서 나는 중얼거렸다. 어? 어디서 많이 본 캐릭터네? 친구와 미역국 끓이는 얘기로 입씨름을 한 적이 있다. 미역국은 오래 끓일수록 깊은 맛이 난다니까? 아니야. 미역국만큼 대충 끓여도 맛이 나는 게 또 없어. 좋은 미역은 오래 끓이면 사골국처럼 진한 맛이 난다고. 야, 나 맨날 끓여 먹거든. 금방 후루룩. 별거 아닌 얘긴데도 왠지 마음이 찜찜했다. 내가 맞는데 왜 끝까지 인정을 안 하지? 나는 요리 선수인 엄마에게 물었다. 엄마, 미역국 오래 끓일수록 더 맛있는 거 맞지? 그치. 맛이 우러나서 더 맛있지. 아, 근데 친구가 자꾸 아니래. 계속 말하는데도. 아유, 야, 뭘 그런 걸 가지고 입씨름을 해. 그냥 내버려둬. 맛없는 미역국 먹으라고 해. 엄마는 그러면서 말했다. 답이 나와 있는데도 상대가 납득을 안 하면 그냥 입씨름을 끝내라고. 거기에 에너지를 쏟지 말라고. 한창 예민하던 시절에 나는 일터에서 들은 비합리적인 말이나 배려 없는 통보 때문에 부르르 할 때가 많았다. 그럴 때도 엄마는 말했다. 상대가 말을 알아들을 만한 사람이 아니면 그냥 접어. 신경 쓰지 마. 아직 세상을 모르던 그때는 엄마 얘기를 들으면서 그랬다. 아니, 나도 신경 안 쓰고 싶지. 근데 계속 신경이 쓰이니까 말하는 거지. 에휴, 그런 말은 나도 하겠다. 나이를 먹고 세상과 사람을 상대하면서 뒤늦게 엄마의 말에 고개를 주억거렸다. 내가 상식이라고 믿는 것이 누군가에겐 상식이 아니기도 했다. 상대를 다 안다고 생각한 것이 오만이었음을 깨닫게 해준 사람도 있었다. 이야기를 나눌수록 이해보다 오해가 쌓이는 관계에 절망하기도 했다. 완벽한 소통이란 하늘의 별 따기만큼이나 어려운 일이라고. 서로 다른 주체가 이런저런 이유로 갈등하는 건 당연한 일이라고 인생은 내게 가르쳐 주었다. 바뀔 수 없는 현실을 인정하기 시작하자 사는 일이 조금 편안해졌다. 기대하거나 함부로 예단하는 일을 조심하자 누군가에게 다가가는 것도 전보다 쉽게 느껴졌다. 그러지 못하던 어린 시절에는 작은 일로도 사람들에게 실망하고 분노하고 화를 냈다. 그만큼 상처도 받았다. 상대에게 상처를 주기도 했을 것이다.
이리저리 부딪히면서 나는 바꿀 수 없는 것들로 인해 평정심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법을 조금은 배우게 됐다. 한 가지 바라는 게 있다면 바꿀 수 있는 일과 없는 일을 구별하는 지혜를 얻는 것. 그러면 자신을 조금 더 잘 지킬 수 있을 테니까. 엄마, 지금 거기 있어요? 믿지 않을지도 모르겠지만 나는 가끔 엄마가 어딘가에 있다는 생각이 든다. 내 생일날이었다. 주일이어서 미사를 보고 있는데 엄마가 가장 좋아하는 성가가 흘러나왔다. 나는 조금 울었다. 엄마는 기억하고 있다고, 엄마 여기 있다는 거 잊지 말라고 내게 말하는 것만 같아서. 초보 엄마 티를 팍팍 내며 육아와 씨름하던 시절 보이스피싱 전화를 받은 적이 있다. 뉴스에서도 보고 신문에서도 보고 그들의 흔한 수법을 익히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집에 콕 박혀 옹알이 대화만 하던 탓이었을까? 나는 그만 핸드폰 속으로 빨려 들어가 그들의 말을 따라 노트북을 켜고 공인인증서를 불러오고 있었다. 노트북이 그들의 소원과 달리 버퍼링을 일으키자 나는 바보처럼 무언가에 홀린 듯 현금 인출기를 향해 달려가고 있었다. 때마침 친한 동생이 놀러왔다가 나의 심상치 않은 통화를 듣고는 핸드폰을 뺏었다. 보이스피싱인 거 다 알아요. 그리고 신고를 해줬다. 언니, 정신 좀 차려. 그러니까 애만 보지 말고 사람도 만나고 이야기도 나누고 좀 해. 아니, 육아 집중기에는 다 이런 거 아니니? 어깨를 들썩이며 바보처럼 웃던 나는 지금 생각해도 어느 웹툰에 나올 법한 모자란 주인공 같았다. 그날 동생은 헤어지면서 그랬다. 언니, 암만 생각해도 언니 엄마랑 아빠가 지켜주신 것 같아. 나의 허당 에피소드는 또 있다. 한 번은 지하철을 타고 책을 보다 뒤늦게 내릴역이라는 걸 깨닫고 닫히려는 문을 향해 무식하게 몸을 날렸다. 그러다 그만 지하철 문에 발 하나가 끼어버렸다. 어떻게든 몸부림을 쳐서 발을 빼보려고 해도 내 힘으론 어림도 없었다. 설상가상으로 지하철이 출발하려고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렇게 죽는 건가? 아, 우리 아들은 어쩌지? 이제 겨우 6살인데. 남편 혼자 키울 수 있을까?
찰나의 순간에도 밀려드는 방정맞은 생각들. 정신을 차리고 문을 두드렸다. 어떻게 좀 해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때였다. 문 맞은편에 있던 잘생긴 청년 두 명이 놀라서 번개처럼 일어나 달려오더니 각각 양쪽에서 있는 힘껏 문을 잡고 당겨줬다. 문이 조금 열리면서 내 발은 무사히 빠져나왔다. 얼빠진 나는 두 청년에게 고개만 대충 숙이고는 미친 듯이 계단을 뛰어 올라갔다. 지하철에서 나를 본 모든 사람이 내 얼굴만은 보지 못했기를, 나를 제발 잊어주기를 바라면서 화장실을 찾아 들어가 콩닥거리는 가슴을 진정시키는데 손이 떨렸다. 마음을 가다듬고 지하철역을 빠져나오며 나도 모르게 중얼거리고 있었다. 엄마, 또 왔다 간 거야? 모르겠다. 죽은 이들이 다시 이 세상에 다녀갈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내가 속한 세상에서는 확인할 길이 없다. 그런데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낸 사람들은 종종 나와 같은 느낌을 받는 것 같다. 작가 존 버거가 아내가 떠난 뒤 아들과 함께 쓰고 그린 책에도 그런 이야기가 나온다. 우리는 계속 뒤돌아보고 있소. 당신이 우리와 함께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좋은 날에는 엄마를 느낄 수 있어요. 보통은 제 머리 위에서 퍼져가는 존재감. 엄마가 마치 미소를 띠고 계신 것 같아요. 위기의 순간을 제외하고 내가 엄마를 자주 느끼는 날은 눈 오는 날이다. 엄마는 새해를 하루 반 남기고 눈이 펑펑 오던 깊은 밤에 떠났다. 흙을 떠올린 무덤 위로 쌓인 눈을 보면서 나는 참 엄마답게 떠나는구나 생각했다. 지난 일에 미련을 두지 않고 앞으로 뚜벅뚜벅 걸어가던 엄마처럼 아픈 일도 힘든 일도 모두 잊으라는 듯 내 머리에 가슴에 가만가만 눈이 떨어졌다가 사라졌다. 가끔 하얗게 뒤덮인 세상을 볼 때면 엄마가 이렇게 말하는 것만 같다. 봐봐, 다시 깨끗해졌지? 이제 또 네 발자국을 만들면 돼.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 시작이라고 생각해. 끝과 처음은 언제나 맞닿아 있어.
온갖 상처와 흔적으로 어지러운 세상을 소복하게 감싸 안은 눈을 볼 때마다 흰 눈밭에 인생을 다시 그려보고 싶은 충동이 든다. 무엇이든 다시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 오늘 밤 첫눈이 올지 모른다는 예보를 들었다. 까만 밤, 하얗게 쌓인 눈을 본다면 창문을 열고 손을 내밀며 나는 또 버릇처럼 물을지도 모르겠다. 엄마, 지금 거기 있어요? 지금까지 걷는 나무에서 펴낸 박애희의 엄마에게 안부를 묻는 밤이었습니다. 끝까지 힐링필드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